저는 일단 이순신 장군님을 본다기보다 그냥 아버지를 보는 심정으로 사실 조금 더 고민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감독님께서 잘 설명을 해주셨어요. 따르는 건 따르는 거지만 한켠에 항상 아픔이 있고 외로운 아버지 옆을 곁을 지키는 그런 든든한 장남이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셔서 그 부분에 조금 더 신경을 썼던 것 같고요. 또 선배님들이랑 같이 작품 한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이었는데 현장에서도 감개무량하지만 이제 촬영 끝나고도 김윤석 선배님께서 잘 불러주시고 술 한 잔도 나누고 하면서 되게 저한테는 큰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. 금방 영화를 보고 나와서 더 느끼는데 아, 정말 내 인생에 쉽지 않은 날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